오늘 숙제한다! 드디어 숙제한다! <laughs> 오늘의 게임 온 에어 아일랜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! 닉네임 이미호. 어, 이미 말고! 이미호! 내 이름은 이미호야! 기본 캐릭터로 가볼게. 왜냐면은 맛보는 것도 기본 캐릭터로 맛보는 게 제일 좋더라고. 자, 공감 능력이 별 네 개짜리야. 기본인데 이렇게 좋아. 자신감이 좀 떨어지지만 공감 능력 하나는 끝내준다. 오기적 오기적. 이거 그거잖아. 우리 출근하고 등교할 때 모습이잖아 우리. <laughs> 야, 이거 우리 출근할 때 모습이잖아. 어기적 어기적. 제 말이 그겁니다. 딱 봐도 수상한 구석이 있다고요. 야, 너 손가락에 왜, 야, 안경 올리는데 누가 나한테 검지를 날리래? 와, 야, 보여? 진행률 겁나 많아. 와, 이게 다 선택지인가 봐. 내 후원 아이템, 아, 야, 이거 갓게임이네.
아하!
후원 아이템을 지급해준대. 야, 무료로 후원 아이템 준대. 시청자님이 선택하면 어떤 후원, 후원 박스를 눌러보세요. 야, 가차다. 이건 못 참지. 가차 간다. 이몸 게임에서 가차를 뺀다? 의림도 없지. 야, 게다가 대박이야. 삼십 회에다가 야, 십 퍼센트 더 줘. 세 개 더 줘. 이건 각이다. 가자! 가자! 야! 야, 골드 나왔어, 골드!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냐? 시청자님! 후원을 멈추지 마세요! 이거 아닐까? <laughs> 왜 오골이에요? <laughs> 왜 오골이에요? 아마 오리랑 진짜 왜 오골이일까? 궁금하다. 하지만 꿈은 크게들 잡으라고들 하잖아요. 오, 나리 착해. <laughs> 야, 나리 너무해! 나리가 더 나빠! 야, 이건 나리가 좀 너무했다. 야, 변화구 졸라 미쳤다 진짜. <laughs> 아, 스토리 미쳤네. 못 이루더라도? 야, 너 뒤질래? 볼품없는 식사래. <laughs> 아, 일박 이일이냐고. 야, 밥 먹는 것만큼은 양심적으로 그냥 좀 너무했다. 야, 밥 먹는 것만큼은 좀 그냥 줘라. 절대 꼴찌만. <laughs>
어우, 심하다 진짜.
야, 얘네 왜 이렇게 변화구 개잘 던진다 진짜. 와, 스토리팀 진짜 열심히 짰다. 야, 이 게임 스토리 너무 재밌는데? <laughs> 야, 변화구가 아주 그냥, 야, 커브볼을 이렇게 던진다고? 와, 야, 커브볼인데 구속이 개빨라. 진짜 아프다. 와, 근데 너무 웃긴다. 오늘의 온 에어 아일랜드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다.